드디어 오늘 차 받는 날입니다. 그래서 일 끝나자마자 바로 TMR하고 도로교통센터 같은 곳, Transport and Main Road라고 그 자동차 관련돼서 행정 처리하는 곳 왔습니다. 그래서 그 RWC 차량 그 승인서, 도로에서 뛰어도 되는 그 승인서랑 그 다음에 계약서 같은 거 제 명의 등록하러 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차주분 기다리고 있어요. 일 4시에 끝나면서 바로 여기 와가지고 4시 10분 정도? 근데 여기 4시 반에 닫아요. 네, 이제 등록하면 이제 저는 차가 생깁니다. 네, 드디어. 안녕. 이것이 멋진 저의 차입니다. 어때요? 간지나죠? 이게 저의 차입니다. 예. 예. 제가 이 친구를 사기 위해서 한국에서 뭐 학비만 조금 들고 왔지 생활비도 안 들고 오고 진짜 돈 조금밖에 못 들고 왔거든요. 근데 제가 1,000만 원 넘는 차를 바로 사야 된다고 하니까 처음에 좀 당황했어요. 좀 다들 호주는 차 없으면 안 돼, 막 너 뭐 아무것도 못해 이런 식으로 하는데, 에이 뭘 아무것도 못해, 자전거 타고 하면 되지 뭐 했는데, 진짜 좀 활동에 제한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열심히 좀 돈을 모았고 뭐 열심히 했고 해서 뭐 그전 영상에서도 올렸지만 오전에 청소하고 오후에 핸드폰집 하고 뭐 음식 웬만하면 안 사 먹고 거의 다 요리해서 해 먹고 해가지고, 그래도 저 목공 할 거니까 제가 바로 유트를 살 순 없어요. 여기서 ute는 트럭 같은 거, 픽업 트럭 같은 거를 ute라고 하는데, 제가 바로 ute를 살 순 없으니까 SUV까지는 해보자 해서 정말 좋은 조건에 산 것 같아요. 제가 생각했던 버짓 금액이 있거든요. 그 버짓 금액보다는 많이 올라갔는데 그래도 이 정도 차 너무 만족스럽고, 예, 아주 잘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산 차는 기아 스포티지 2014년식이고요. 11만 킬로 정도 탄 거에 15,500불에 샀어요. 예, 우리 한국 메카닉 형님한테 샀어요. 형님 너무 고마워요. 노아야, 널 너무 고맙다. 노아야, 내가 너 보면 맨날 안아줄게. 노아 아버님이거든요. 어쨌든 이 차 너무 만족스럽고요. 진짜 애정이 막 미친듯이 한국에서 타던 차보다 애정이 너무 많이 가요. 한국에서는 장기리스 사업자 때문에 장기리스 차 조그만 거 했는데 그 차는 그냥 매달 매달 렌트비가 나가니까 제가 새 차를 뽑았거든요. 근데도 제 차 같은 느낌이 안 들었는데 이 중고차는 와, 너무 제 차 같고 너무 마음에 가요. 막 여기저기 장기스도 좀 있고 뭐 당연히 중고고 한데 너무 마음에 듭니다. 이 차로 제가 호주에서 되게 재밌는 일을 해보겠습니다. 차를 알아보면서 기가 너무 빨리더라고요. 자금적으로 여유가 없는데 돈 1,000만 원 넘게 써야 되는데 차에 대해서는 잘 모르고 뭐 영어로 되고 뭐 여기 기본적인 중고차 시장도 잘 모르고 하니까 되게 걱정을 많이 했고 고민을 많이 했는데 다행히 잘 해결했고, 제가 3개월에서 4개월 가까이 제가 차를 알아봤거든요. 얼추 도사가 됐더라고요, 이 중고차에 대해서. 그래서 제가 워킹홀리데이랑 학생 비자 이 자본에 대해서 여유가 있지 않은 친구들이 좋은 차 살 수 있는 그런 방법을 제가 잘 편집을 해서 호주 중고차의 모든 것 1편, 2편을 해서 제가 빠른 시간 내에 올리겠습니다. 확실히 유지비가 진짜 많이 들어요. 옛날에는 그냥 자전거 타고 다니고 그냥 뭐 집값만 걱정하면 됐었는데 이제 차값까지 걱정하니까 고민이 늘었습니다. 근데 감당해야죠. 이 호주 당연히 다들 감당하고 있죠, 호주 고수님들. 근데 저 이제 감당하기 시작했으니까 감당해야죠. 오케이. 차 사고 처음 세차하러 왔는데 와, 자동 세차가 18불이네. 18,000원. 비싸다. 너무 비싸다. 아저씨 열심히 하네. 오늘 세차 처음으로 합니다. 아니, 나 주차하는 곳에 나무가 있는데 그 나무에서 계속 새똥이 떨어져가지고 차는 시간을 그냥 5불 정도 10불 정도 내면은 그 여기에 있는 거를 선택할 수 있어요. 그래가지고 여기 rinse press, 이게 그 슈퍼 물 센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처음에 5불 날려가지고 거의 바보같이 해가지고 5불 5불 해서 총 10불에 청소를 세차를 마무리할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새벽에 청소하고 오늘 처음으로 차 사고 기름 넣으러 왔습니다. 여기는 기름을 먼저 넣어요. 그냥 넣고 제가 보여드릴게요. 지금 주차했는데 여기서 그냥 제가 넣고 싶은 기름을 바로 그냥 빼다가 누르면 바로 나와요. 제가 지금 넘버 5거든요. 여기서 기름을 넣고 저기 가가지고 나 넘버 5야 하면은 저기 가서 계산을 하는 거죠. 그런 시스템입니다. 기름이 종류가 많아요. E10은 그 에탄올 들어간 거, 에탄올 10% 들어간 거. 그 다음에 이거 90일짜리랑 디젤은 필요 없고 좀 90일짜리 넣으면 됩니다. 예. 아, 주유 뚜껑을 안 열었네. 아, 이게 한국에서 운전을 계속 했는데 초보 운전 같아요. 처음 넣어요, 차 사고. 91. 자, 가득 넣을 거예요. 아이고, 7불이면 커피 한 잔인데, 10불이면 소고기 1kg 하나인데, 아휴, 15불, 아휴, 18불이면은 저기 한국 식당 가서 짬뽕 먹을 수 있는데, 아휴, 25불이면 탕수육 하나 시켜 먹을 수 있고, 아휴, 30불이면은 외식 한번 지대로 할 수 있는데, 아휴, 40불은 내가 제대로 써본 적도 없는데, 아휴, 45불이면은 거의 일주일 장 기똥차게 볼 수 있는데, 아휴, 50불. 이게 아주 기름 먹는 하마구만 아주. 맛있게 먹어. 내가 오늘 아침 굶으면 되지 뭐. 와, 이 친구 씨 50리터 먹네. 와, 진짜 미쳐버리겠네. 아, 나는 우유를 2리터도 못 먹는데 얘는 50리터를 먹어버리네. 아씨, 대단하다. 역시 대단해. 너 대단해. 우리 스포티지 대단해. 우리 스포티지 먹성이 좋아. 아주 자랑스럽다. 왜 안 돼? 하, 우리 스포티지 잘 먹어서 좋아. 형은 너가 잘 먹어서 좋다. 형은 너가 자랑스럽다. 진짜 많이 먹어서 놀랐다. 이 친구 한 번 넣을 때마다 100불씩 먹어버리네. 아우, 100불씩 먹어버려? 어우, 그래. 내가 점심 도시락, 점심으로 샌드위치 하나 사면 10불 먹으니까. 얘가 나보다 10배 무거우니까 100불은 먹어야지. 그래. 얘가 100불 정도 먹어줘야 내가 얘를 믿고 타지, 그치? <laughs> 뭐 책임져야지. 내가 책임질게. 스포티지. 내가 너를 이끌게. 벌써 너한테 15,000불이 들어갔거든? 16,000불이 들어갔거든? 16,000불이 뭐야? 더 들어갔어, 사실. 너 등록비도 500불 넘게 나왔거든? 그리고 또 뭐야, 너 레조값 700불 넘게 나왔거든? 내가 다 책임질게. 아, 참 큰일 났네, 이거.